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자, 2026년 1월 5일입니다. 이제 새해 첫 월요일 주식시장이 본격적으로 개장을 시작하였습니다. 자, 프리마켓을 시작으로 지금 정규장까지 들어왔는데, 제가 오늘 방송을 조금 빨리 켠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제가 2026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신년 대비 특집 멤버십 종목이 지금 12월 30일부터 문자 나간 그 종목 중에 한 종목이 목표가를 오늘 장 시작하고 나서 5분 만에 돌파를 했어요. 주말에 받으신 분은 지금 어리둥절할 거예요. 살 기회를 못 받았기 때문에. 그런데 나머지 네 종목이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종목은 코스피 200 종목인데 지금 3%대 상승하고 있는데 조금 살짝 밀리고 있지만 여전히 상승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오늘 목표가 돌파한 이 종목은 조정 후에 조금 더 갈 수 있습니다. 대략 5% 내외의 수익을 보고 다시 재공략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잖아요. 정석투자 멤버십 종목은 순서를 알 수가 없어요. 누가 먼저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 종목은 설명에도 적어놨어요. 문자로 설명에다가 시총이 작고 재정 건전성이 turnaround 되고 있고 그래서 급등을 할 수 있다. 급등을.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5분 만에 10%까지 올랐어요. 목표가는 이미 지금도 돌파된 상태입니다. 그러니 지금 새해 첫날부터 첫 증시부터 지금 또 수익을 받은 거예요. 멤버십 회원님들은. 아직 더 여력이 조금은 더 있습니다. 하지만 갭이 있기 때문에 조정을 분명히 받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멤버십을 오늘부터 또 들어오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로 조금 더 여유있게 접근하셔야 되고, 제가 지금 이제 문자 들어보자 문자로 멤버십 신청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에 한해서는 제가 메시지를 살짝은 수정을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왜? 나머지 네 종목이 아직 펄펄 살아있기 때문에 굳이 통째로 풀 체인지를 할 이유는 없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왜? 오늘 급등했고 조금 더 여력이 있어요. 다만 이거 갭, 차트에 갭이 발생했기 때문에, 급등했기 때문에 그 갭을 메우러 살짝 내려올 거예요. 그때 이제 여러분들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하라라고 제가 메시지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정말 신년 초부터 셀트리온부터 해가지고 멤버십 종목까지 정말 수익 진심으로 제가 축하를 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곧바로 우리 셀트리온 보도록 할게요. 자, 셀트리온이 지난주 금요일날 새해 첫 증시 때 20만원을 정말 성공리에 안착했고 지금도 20만원 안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1차적으로 셀트리온은 20만원을 탈환을 해야지 다음을 볼 수 있다.
우리 1분기 안에 목표가가 제가 뭐라고 했죠, 여러분? 22만원이라고 했습니다. 22만원. 그러려면은 일단은 20만원이 안착이 돼야 돼요. 지금 셀트리온은 기본 차트상으로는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차트상으로는 굉장히 정석대로 차트가 가고 있습니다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차트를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침, 자, 오늘 새해 첫날이기 때문에 좀 빡빡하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정석투자 신년교육특강, 교육방 특강 날짜 공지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 정석투자 신년 라이브 특강 공지 1월 11일, 예, 숲 채널에서 비밀번호 입력한 후에 입장이 가능하니까 정석투자 교육방에만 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빨리 요번에 그 1월 2일 날 첫날에 교육방 가입하신 분들도 다 포함이고, 21일, 1월 11일 전까지 오시고, 그리고 연초에 이제 새로운 주식을 또 새롭게 시작하실 교육방 신청자분들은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올 한해는 제가 정석투자가 정말 정석투자 이 뭐 창립이라고 하면 그렇고 개설 이래 최대의 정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해로 삼겠다라고 제가 포부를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셀트리온 정초부터 폭등했죠. 그 다음에 지금 멤버십 종목 오늘 지금 8% 9% 오르고 있죠. 목표가 이미 돌파했죠. 나머지 네 종목 아직 펄펄 살아있죠. 그리고 그 중에 한 종목 코스피 200 종목인데 너무너무 지금 아주 멋지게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 모든 종목들보다도 더 심혈을 기울인 종목들이 1월 11일 날 쏟아져 나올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셀트리온 차트가 제가 작년부터 얘기했죠. 이 차트가 꼬여서 풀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눈에는 지금 여러분 눈과 제 눈이 B구간 이상은 똑같아요, 여러분. 보는 건 다 똑같습니다. 지금 뭉쳐져 있고 합쳐져 있죠. 벌어져야 돼요. 이걸 여러분들이 기다리셔야 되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이 과정을 철저하게. 이게 지금 선이 벌어져야지 여기서 조정 살짝 오고 오고 하면은 선이 벌어지기 시작하면서 다시 우상향으로 끌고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은 분기 내에 22만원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은 뭐다? 21만원 전후에 계신 분들, 작년에 물리신 분들은 무조건 탈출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오늘 같은 날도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은 또 양전환 음봉으로 전환했지만은 20만원을 지금 사수를 하기 위한 처절한 지금 공방전을 펼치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일단 1차 목표 21만원, 21만원대 계신 분들은 탈출입니다. 이게 우선이 돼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재진입을 해도 하는 겁니다. 막연한 홀딩이 아니라 제발 여러분들, 제가 정초부터 여러분들한테 막말 안 할 수 있도록 현명하게 대응하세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여러분들한테 무조건 홀딩이다. 수익 실현하라.
일단은 저하고 같이 방송을 통해서 진입하신 분들은 수익 실현 하시라고 제가 강력하게 권장을 드리고 있고, 많은 분들이 수익 실현 인증을 하셨고, 심지어 멤버십 회원님조차도 셀트리온 수익 감사하다, 나 교육방 오고 싶다라고 해서 교육방 오신 분이 있고, 또 멤버십 다시 신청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수두룩합니다. 여러분. 지금 주식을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저는 여러가지 투자 지론이 있지만은 절대로 절대로 저는 막연한 장투는 권장하지 않는 투자 스타일 중에 한 사람이고, 절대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 영원한 상승은 없습니다. 이건 진리예요. <clears throat> 이거는 저보다 셀트리온에 물린 여러분들이 더더욱 피부로 느끼시는 <clears throat> 아, 죄송해요. 저 목소리 힘을 주다 보니까 셀트리온에 물려서 4년 고생하신 여러분들이 몸으로 체득한 진리 중에 정말 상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시키는 대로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제가 시키는 대로 하시고, 일부 팍스넷 게시판이나 저기 뭐냐 싱크풀이나 이런 데서 정석투자는 돈벌이 아닌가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내가 자선사업하니? 그럼 미쳤지. 미치지 않고서 아침에 이 목이 터져라 피 터지게 하면서 제가 이 자선사업을 하겠니? 그러면은 내가 여러분들한테 내하고 무슨 사이라고, 니들하고 나하고 무슨 사이라고, 내 이거 주식투자 이거 뭐냐 주식 채널에 조회비 해봐야 한 달에 15만원 20만원밖에 안 나오는데 무엇이 이거 가지고 내가 밥 먹고 살겠다고 자선사업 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안겨드리고 철저하게 적중시켜드리고 그에 대한 실력을 인정받고 종목도 추천하고 그에 대한 대가를 받는 철저한, 그분 표현대로 조금은 듣기는 거북하지만 돈팔이라고 표현하는데 돈팔이가 맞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정석투자가 이렇게 목이 터져라 핏대 세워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셀트리온 수익 챙겨라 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계좌에 돈을 벌어야지 제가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 막연하게 홀딩했다가 지난번처럼 18만원 17만원 꼬라박으면 또 어떻게 할 거예요? 또 기다릴 거예요? 또 그때 가서 아침에 밥 먹으면서 얘기할 거 아니에요. 아씨, 그때 팔 거예요. 점심때 친구랑 밥 먹으면서 직장 동료들이랑 밥 먹으면서 아, 정석투자가 팔아라고 하던데 팔걸. 이런 후회를 수천 번 수백 번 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나서 뒤늦게 여러분들이 저를 찾아오죠. 버스 떠나고 난 다음에 좀 잡아달라고. 잡아드릴 수는 있지만 시간이 제법 걸립니다. 그러니까 온 기회, 왔는 기회는 절대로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정석투자 믿으시고 수익 실현 한번 하시고 반드시 여러분들 다시 재매수하는 시각을 가지셔야 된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21만원, 20만원, 22만원에 계시는 분들은 만약에 내가 물타기를 해가지고 지금 탈출한 기회가 왔다. 1% 내외의 손실이다. 저는 과감하게 버리라고 합니다. 과감하게 버리고 다시 시작해라. 아니면 다른 거 봐도 된다. 저한테 오시라 라고 제가 과감하게 얘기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멤버십도 그렇고 교육방도 그렇고 절대로 여러분들 이 이벤트 정말 놓치지 마시고, 연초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정석투자 교육방 오셔가지고 지금 함께하고 계시거든요. 자, 자, 이거 여러분 오셔가지고 지금 여러분 참고로 한 분은 두 분, 1월 2일 날 두 분 오셨는데 한 분은 멤버십을 한 번도 안 하신 분입니다. 그냥 화면에 보이시는 이 150만원 그대로 내고 오셨어요. 제가 이걸 이벤트를 한 이유는 그동안 멤버십을 오래 하셨던 분들이 저한테 내신 돈에 대한 그 값어치를, 그 가격을 최대한 인정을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3번, 4번, 5번 하신 분들은 교육방 오시는 게 훨씬 이득입니다. 제가 이 말씀 꼭 드리고, 자, 셀트리온 반드시 수익 실현하고 다시 보는 시각 가지시고 멤버십 신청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지금 이 급등한 종목, 첫 목표가 돌파한 종목 다시 수익 실현하시고 천천히 분할로 재매수 하셔가지고 조금 더 여유있게 한 5% 내외의 수익을 목표로 한다면은, 저는 솔직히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은 깔끔하게 이 종목 밀어버리고 정말 여유있고 내가 대응할 자신 있다 싶으시면은 권장하지만은, 이왕 이렇게 지금 10%까지 급등한 거 수익 챙기고 다른 네 종목에 집중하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부터 또 저한테 문자 받으시는 멤버십 분들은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목표가 돌파한 상태니까 분할로 얼마까지, 그리고 목표가 다시 얼마까지 제가 한번 제시를 다시 문구로 수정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네 종목은 내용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clears throat> 저는 오후에 돌아올 건데 지금 아침부터 목이 너무 잠기네요, 여러분. 오후에 돌아올 건데 여러분들 오늘 증시 잘 체크하시고 먹을 거 먹고 버릴 건 버리고 새해 종목 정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새해 첫 달에 꼬여버리면 1년이 꼬여버리니까 포트폴리오가 꼬여버리면 풀어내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그 점 꼭 명심하시고 정석투자 교육방 신년특강에 꼭 참여하시고 멤버십 놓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새해 첫 수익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셀트리온은 반드시 수익 실현하세요. 고맙습니다.